순돌아! <laughs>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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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야, 피곤했는데 너 보니까 기운이 난다. 야. 잠깐 엄마 차키랑 마스크 좀 걸고.
그래, 저렇게 해서 걸어놔야 돼.
마스크랑 차키는 제자리에 걸고 잘 있었어요, 우리 순돌이. 아이, 반가워, 반가워. 아구 반가워. 네가 반겨주는구나.
근데 굉장히 이른 아침인데 어디를 다녀오셨나 봐요.
아구 반가워, 반가워, 반가워. 제가 아침에 이제 생방송이 있어요. 그래서 새벽 네 시에 이제 집을 나서고, 그리고 이제 방송이 끝나면 이제 집으로 돌아오는 거죠.
시요?
와, 정말 미라클 모닝을 제대로
아.
그러니까 매주 화요일이면 아침 생방송 프로그램이 있어서 새벽 세 시에, 그러니까 한 시간
실천하시네.
아,
더 일찍 일어나야 되죠.
대박이다.
그때 시작하신다고 해요.
와.
아이, 어디 갔었어?
저 열한 시인데 일과하다 끝나고 돌아오신 시간이.
<laughs> 그렇죠. 일 마치고.
오호, 순돌아, 이거 누가 차리고 갔어? 응, 아빠가 차렸어? <laughs> 어이구야, 아빠가 오늘 진수가 성찬이네.
어머.
아내의 다이어트를 해서 남편이 너무 신경을 저렇게.
음. 어머, 어머, 진짜.
와.
태연 아버님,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음. 아, 어? 옳지, 엄마 옆에서 먹어. 넌 개껌 먹고 난 밥 먹고. <laughs>
새벽에 일어나면 엄청 배고프잖아요.
그렇죠. 지금쯤이면 허기질 시간이죠.
음. 먹어. <laughs> 음. 야, 무나물. 응?
나물이 손이 많이 가는데.
음. 아빠 무나물 실력이 좀 늘었는데? 우리 엄마 김치. 음. 시금치.
아, 남편분 요리 실력이 꽤 좋으신가 보다.
자, 이제 뭐 본격적으로 집안일을 좀 하시나 봐요.
그래도 좀 이렇게 누워 계실 줄 알았는데 바로 또 집안일을 하시네요.
그러게요. 또 해도 해도 끝이 없으니까.
아, 설거지도 하시고.
아,
오.
근데 지금 거실 한가운데 이불 더미가 있어요?
빨래인가 뭐.
아유, 순돌아, 이거 집 어떡하냐, 집. 응? 이거, 이거 어떡할 건지 물어봤어?
이거 뭐야?
강아지 집이에요?
너 이거, 이거 형아 아지트야. 김태현의 아지트.
아.
아,
텐트처럼 저 아홉 살 아들 태연이의 작품이라고 해요. 이불 아지트.
아, 저런 거 하죠.
어떻게 생겼나 보자야. <laughs> 못 살아, 내가 진짜. 아이고.
저 인형들이 태어났을 때부터 가지고 있는 그 아들 태연이 애착 인형 있죠. 애기들이 애착 인형 갖고
우와.
아홉
있죠.
있잖아요.
살인데, 오.
아직까지도 근데.
여자친구 생기면 바로 버릴 거예요.
이거 몽이 이거 맨날 꼬매준다고 해놓고 또 까먹고 또 까먹고. 바늘이 어딨더라. 아이고, 바늘이 어딨더라. 엄마 돋보기랑 바늘이 어딨더라? 잠깐만, 바늘이 돋보기 가야겠던가? 바늘이랑?
이게 매일매일 필요 없잖아요, 반짓고리가.
아.
그러니까 어디 가는지 항상 찾게 돼.
어딨더라. 아, 여기 있다. 자,
오, 손바느질로 수선까지 하시네요.
양말몽이야. 얘도 이 이빨 이렇게 끊어야 또 맛있긴 해. 다 했다.
또 바쁘시다, 집에서.
적어볼까?
계속 쉬지 않고 뭘 하세요.
사월달.
지금 스케줄 정리하시나 봐요.
사월 사일부터 적어야 되겠다. 두 시 사십오 분부터 한 시 사십 분 방과 후 컴퓨터 교실하고, 그 다음에 끝나면 내가 두 시 이십 분부터 꼭
가족들 timetable이 거의 큐시트인데요.
꼼꼼하게 챙기시는군요.
십 년간 버스 안내양으로 활동하실 때 만난 분 정보를 저렇게 일일이 다 메모해 두셨다고.
와, 그거 자체가 기록이다.
우와.
구 다시 이십일 타자 옛날에 잠깐 뭔가 잘.
기록을 해두면 까먹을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때그때 추억을 또 끄집어낼 수 있네.
아, 그게 어딨더라. 아, 그래. 맞아. 서산에서 치매 걸린 엄마 부양하던, 아, 그 여자분 생각난다. 시골버스 타고 다니면서 이제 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다 보니 그분들이 앓고 있는 질환 중 가장 슬픈 질환이 치매더라고요. 왜냐하면 한평생 내가 살았던 그 모든 기억들을 다 잊는 거잖아요.
아주 너무 슬퍼.
멍하니 이렇게 하늘 쳐다보는 그 모습이 저는 잊혀지지 않아서, 아, 정말 치매만큼은 안 걸렸으면 좋겠다. 우리 저희 엄마도 이제 몇 년 전에 뇌경색으로 쓰러지셨기 때문에 이 뇌와 관련된 질환들이 얼마나 우리가 관리가 필요한지를 제가 느꼈기, 느껴서 치매만큼은 나는 예방을 꼭 해야 되겠다. 음. 이리 와, 순돌아. 엄마랑 할 게 있지. 자, 지금부터 멍 때리는 시간입니다. 다리도 쭉 펴야겠다.
또 아침부터 지금 움직이셨으니까 이제 좀 쉬셔야죠, 사실.
네, 가끔은 저렇게 아무것도 하지 않고 휴식을 취하는 게 너무 중요할 것 같아요.
순돌이는 하루 종일 때리고 있었을 텐데.
어, 제 하루 일과를 보면 가장 바쁘게 활동하는 제 몸 기관이 바로 머리예요. 방송할 때도 머리를 많이 쓰지만 아이 챙길 때도 거의 이 머리가 쉬지 않고 움직이거든요. 그러다 보면 아, 나도 좀 얘를 쉬게 해야 되겠구나. 나도 휴식이 필요하구나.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진짜 무아지경 그 상태로 멍, 그 시간만큼은 내가 자유로워진 느낌? 진짜 편안해져요.